부모의 기도는 자녀의 평생 축복임을 믿고 늘 깨어 기도하는 주사랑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이미선 권사입니다. 저는 오늘 5대간 중 가정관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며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가정이 얼마나 소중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가정과 그렇지 않는 가정의 삶이 얼마나 다른지를 제가 살아온 삶을 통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3장 33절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거니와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이 말씀은 제가 늘 지니고 다니는 말씀 중 한 말씀입니다. 오늘 5분 묵상을 통해 저의 가정사에 관하여 말씀드리기를 결정하기까지 많이 고민했습니다. 그냥 혼자만 간직하고 싶은 가정사이고 어떻게 보면 부끄러울 수밖에 없는 가정사이기에 조금은 망설였지만 혹 저의 간증을 통해 저와 같은 경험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분들이 함께 위로를 얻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 이야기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무교인 집안에서 자랐습니다. 저에게는 잊혀지지 않는 충격적인 사건이 있는데 그것은 할머니께서 어떤 사건의 충격으로 약을 드시고 영영 깨어나지 못하셨습니다. 성인이 된 저는 아직도 그 장면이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몇 년이 지난 후 저희 엄마에게도 할머니와 같이 똑같은 일이 일어났지만 다행히 엄마는 일찍 발견이 되어서 극적으로 살아나셨는데 늘 농사일에 바쁜 엄마는 제대로 식사도 못하시고 밥 대신에 막걸리로 식사를 대신할 때가 많으셨습니다. 그럴 때마다 부모님은 다투시는 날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른 친구들과는 다르게 학교가 끝나면 저와 동생은 늘 농사일을 도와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성인이 된 저는 집에 가는 것이 싫었습니다. 왜냐하면 삶에 지친 부모님은 자식들 앞에서 다툴 때가 많았고 그러다 보니 출가한 자식들도 집에 오는 발길이 뜸해지고 저 또한 열심히 돈 벌어서 빨리 자립해야겠다는 생각에 직장 생활에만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그쯤에 엄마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마음이 많이 아팠지만 후에 엄마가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돌아가셨다는 것을 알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합니다. 술 때문에 부모님이 그렇게 다투시고 불행한 모습을 보고 자란 둘째 오빠가 중학교 3학년 때 오토바이 사고로 다리를 크게 다쳐 여러 번의 수술에도 회복이 잘 되지 않자 오빠 또한 술에 빠져 살다가 혼자 쓸쓸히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렇게 우리 가정은 왜 이럴까 원망하며 살다가 결혼을 했습니다. 다행히 좋은 사람을 만나 감사하게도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과는 무관한 삶을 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저를 잊지 않으시고 부르셨습니다. 어느 날 둘째 아이 가이 돌잔치 때 목사님과 사모님께서 돌잔치에 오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것이 우리 주사랑교회와 저희 가정의 첫 만남이었습니다. 사실 반갑지는 않았습니다. 초대하지도 않았는데 왜 오셨대? 분명 교회 데리고 가려고 오셨겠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반갑지 않는 얼굴로 쳐다봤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난 후 저도 의리가 있는 사람인지라 한 번은 교회에 가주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구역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예배에 한 번 나와 주었으니 다시는 교회 나오라고 하지 마세요 라고 차갑게 말했던 제가 어느새 수요 예배, 금요 예배도 드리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저에게는 주사랑교회가 첫사랑이자 처음 하나님을 만난 교회입니다. 처음에는 아이들 때문에 교회에 나오게 되었지만 말씀을 통해서 훈련을 받고 나니 아이들의 미래뿐만이 아니라 할머니와 엄마, 오빠들의 삶을 보면 가족에게 내려오는 저주라는 생각에 내 대해서 빨리 끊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친정 식구들의 우한질고가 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큰오빠마저도 술로 인하여 아이들을 돌보지 못하는 상황까지 이르렀습니다. 불쌍한 조카들이지만 함께 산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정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였고 목사님의 상담과 가족들의 협조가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몇 년 전 큰오빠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5분 묵상을 통해 지금껏 무거웠던 저의 짐을 내려놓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가정에서 행복이라는 것을 모르고 자랐던 제가 이제는 하나님을 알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행복이라는 삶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가정이고 부모고 형제이기에 가슴으로 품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부모가 되어보니 자녀들에게 물려주어야 하는 위대한 유산이 믿음의 유산임을 깨닫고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아이들을 위해, 가정을 위해, 부모 형제들을 위해 끊임없이 쉼없이 기도하려 합니다. 하나님의 두 손에는 화와 복이 있다고 합니다. 오직 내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아멘. 오늘 저의 신앙 고백을 통해 우리 가정, 자녀들이 천대까지 하나님 복 받기를 사모하며 주사랑교회 성도님들도 쉬지 말고 기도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큰 복을 많이 받아 행복한 가정을 누리며 살기를 소망하며 샬롬.